어? 어? 드디어 혹시나 나오나 싶었는데 결국 나왔습니다. 이야, 이 지난번 영상에서 이거 나오면 좋겠다고 여러 번 말했죠. 이게 나오네. 와, 이게 나왔네 진짜. 이게 이름만 보면은 Falin chimera 버전이죠. Falin chimera 버전이에요. 그리고 사이즈는 X-large. X-large 사이즈가 기본적으로 한 40cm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애들 사진을 좀 보면 대략 이런 느낌이거든요. 비교를 해주려고 만든 이미지들이니까 얼추 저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큰 피규어 아래 작은 피규어들 있죠? 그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저게 제일 큰 애들이 대부분 34, 뭐 40, 뭐 40 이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보세요. Falin. 와, 이게 Falin이 이게 얼마나 큰 걸까요? 이게 위로 40은 아니겠지? 옆으로 40? 이런 것도 아니겠지? 뭐지? 전장 40인가? 이거 진짜 크겠다 이거. 와, 이게 보통 팝업 그레이드로 같이 나오는 이지침이나 마르실, 지금 얘네들이 같이 나오는 애들이거든요 이번에. 그리고 피그마 라이오스, 요 세 개랑 비교했을 때 사이즈가 압도적으로 커요 이게. 그런데 딱 보자마자 느낀 게 있어. 아, 뭔가 조금 아쉽다. 뭔가 조금 아쉬워. 그 첫 번째가 얼굴 봐봐요. 살짝 <laughs> 살짝 얼빵해 보이죠? Falin이라는 캐릭터가 이게 얼빵해 보이긴 해요. 원래 기본 베이스가 얼빵한 애야. 다 얼빵한 애인데 제가 보기에는 요 무서운 얼굴을 할까 싶어서 저렇게 눈을 좀 땡그랗게 만든 것 같긴 한데, 저게 도리어 좀 애를 더 얼빵하게 보인다라는 거죠. 이게 저 아래 요 얼굴을 목표로 만들었다고 하면은 요 얼굴은 좀 구매 버튼을 고민하게 만드는 그런 고민점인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닌가 이게? 아닌가? 어떻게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엔 좀 그렇거든요. 그런데 한번 다시 생각해 보면 저게 대략 한 40cm란 말이에요. 그래, 다시 생각이 없어. 저게 대략 40cm란 말이에요. 그러면 Falin의 상반신은 거의 평균 피규어 사이즈란 말이에요. 요 파리의 상반신이. 자, 그러면은 그 정도면은 디테일이 잘 나올 거란 말이지. 디테일이 좀 잘 나오면은 보통 이제 굿스마일 컴퍼니 쪽에서 만드는 캐릭터들의 얼굴이 한 요 정도 하거든요. 이거 잘 뽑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Falin도 그렇게까지 안 나오진 않을까? 아니, 기본적으로 좀 잘 나오진 않을까? 요런 고민을 하는 거죠. 굿스마일 피규어는 좀 얼굴이 준수하니까 괜찮을 겁니다. 그래도. 그런데 처음 딱 봤을 때 첫 번째 관문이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금액인데 상당히 중요해요. 상당히 중요해. 아까 처음 보여드린 그 이미지들인데 그렌라간 같은 경우에는 32만 5천원, 아스카는 7만 엔인데 2만 7천 엔인데 사실은 한 26만원 정도 하죠. 우리나라에선 이제 예렌 예거가 27만 6천원. 금액이 자비가 별로 없어요. 물론 요 작은 피규어에 비해서는 월등히 크니까 30만원 뭐가 작은 거냐, 좋은 거다 라고 하는데 맞아요. 사실 굿스마일 컴퍼니니까 이 정도 규모로 만들어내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부담이 있다. 엑스라지 사이즈들이 평균 금액이 30만원이란 말이에요. 적지 않은 금액인데, 물론 방금 제가 말한 것처럼 야, 안 비싸 안 비싸 이런 사람들은 또 이걸 흔쾌히 살 거란 말이죠. 물론 저 같은 사람들은 고민을 한 100번쯤 하고 야, 이거 이렇게 만들면 저 이쁠까? 저렇게 만들면 이쁠까? 고민을 하겠지만 사는 사람이 있어. 지갑이 막 활짝활짝 열리신 분들이 있어. 대단해. 그러니까 물론 나도 이번에 말한 것처럼 용팔인 저거 봤으니까 살 거야. 살 생각인데 아, 이게 돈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지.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또 이럴 수도 있어. 나 같은 경우 다른 레진 피규어들을 구매하신 분들이 봤을 때는 저것보다 진짜 한 요만한 애들이 10만원, 이렇게 15만원 정도 팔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심지어 그 제품들은 시간을 들여서 만들어야 돼요. 칠하고 눈도 그리고 데칼 있으면 붙여도 되지만, 그런데 이만한 규모의 30만원이다. 그분들한테 오히려 좋을지 몰라. 나한테 좋은 건 아니지만 나도 좋아야 되는 건가? 하지만 그분들한테는 좋을 거야. 난 잘 모르겠어. 자, 그러면 생각을 돌려보는 거예요. 나도 내 피규어 만들 때 수백만 원 들어갔잖아. 너도 괜찮을 수 있어, 에디야. 그런가? 나 괜찮을 수 있는 건가? 자, 생각해봐. 여기서 중요한 건 멘탈이야. 흔들리지 않는 멘탈. 돈을 쓸 수 있는 멘탈. 그런 거지. 자, 오케이. 나는 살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살 수 있어. 자, 하지만 다음 관문 있어. 다음 관문 뭐야? 자, 이제 본론이야. 이 피규어의 가장 큰 문제, 베이스가 없어. 자, 사진 한번 볼게요. 비어있죠? 아무것도 없어. 보통 예시라도 나오면은 마르실 봐봐. 마르실 보면은 여기 뭔가 붙어있기라도 하잖아. 원래 이 마르실이 앉아있는 뭐 스와초인가? 뭐 그런 타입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없어 보이긴 하는데, 보통 만들 때 이지침이나 이런 것처럼 베이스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애들처럼. 물론 이게 베이스라고 보기엔 좀 애매하긴 하지만 Falin 캐릭터 베이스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내가 보니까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진격의 거인도 그렇고 이렇게 덩그러니 나온 거 보면은 구매해 놓고 장식장에 넣어 놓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캐릭터가 기본적으로 완전 미형 보다는 디테일이 살아있는 좀 뭐랄까 디오라마에 최적화되어 있는 캐릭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캐릭터한테는 이 캐릭터가 있는 이야기의 구조물들을 넣어준다면 현장감도 살고 볼 때마다 캐릭터에 더 이입이 된단 말이죠. 보통 디오라마를 만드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당시의 상황, 내가 만화로 봤던 거나 내가 애니메이션을 봤던 상황을 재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자, 바꿔요. 한번 해볼게요. 자, 베이스를 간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요 Falin 피규어에다가 얘를 이 그림에 있는 지붕처럼만 넣어 놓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뭐 이건 말 그대로 지붕이니까 살짝 휘겠죠? 그럼 좀 별로잖아. 자, 그럼 이제 땅에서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니까 땅에서 싸우는 모습. 그러니까 보면은 여기는 옆에는 요 벽면 쪽은 이런 식으로 벽돌, 이 바닥도 패턴된 타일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 타일이죠. 그러면은 요 밑에는 요 브릭 색깔, 요 빨간 색상, 요 색상에 타일들을 깔아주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이 뒤에도 타일들을 깔아주는 거예요. 의외로 쉬울 수 있어요. 왜냐면 패턴이 단순하니까. 이 위에는 이제 옆으로 이 옆으로 직선 무늬를 깔면 되는 거고, 여기는 아까 봤던 것대로 이런 느낌으로 패턴을 깔면 되는 거예요. 패턴 블럭들을. 자, 그 다음에 요 뒤에, 이 뒤에다가는 지금 이 도깨비 여자애가 맞고 나가 떨어져서 만들어진 요 구멍을 그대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뚫어가지고. 그럼 이 뚫려 있는 구멍 아래로 이렇게 벽돌들이 나뒹굴겠죠? 그런 거 표현해주고, 살짝의 더 디테일을 더한다면 얘 죽었잖아요, 여기서. 그럼 이쪽에나 이쪽에나 혈은 이 캐릭터들을 넣을 수는 없어. 얘 말고도 뭐 코볼트 죽고 드워프 죽고 막 그 음양사 아가씨 죽고 이러잖아요. 걔네들을 다 넣을 수 없단 말이야. 여기 빨간색, 뭐 여기 빨간색 하면서 그 캐릭터들이 죽은 위치에다가 혈흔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현장감, Falin에 집중된 디테일한 현장감을 줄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요 블럭에 관해서 살짝 제가 샘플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은 이 사진은 Lilim111이라는 피규어 작가분께서 만드신 베이스의 사진입니다. 전화드린 다음에 여쭤봐서 사용해도 되냐고 물어봤어요. 자, 보시면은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블럭 패턴으로 만들었죠. 지금 요 느낌을 우리가 그 아까 봤던 Falin용 바닥에다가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 사이사이에 초록색이 보이시죠? 이거는 딱 봐도 아, 이거 이끼 표현했구나 라고 느낌이 들잖아요. 그럼 이 이끼를 뭘로 표현했냐? 보통 이제 뭐 어디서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넣는 가루이끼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가루이끼들은 아니고 현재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론 올리브 그린 제품이에요. 요거를 그냥 여기에 사이사이에다가 돌 사이사이에다가 넣고 스폰지 같은 걸로 톡톡톡 쳐가지고 말리면서 쌓아 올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런 밝고 어두운 이끼 느낌을 낸 거죠. 다시 봐도 잘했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했지? 야, 이씨, 개 잘해. 아유, 잘해 진짜. 아니, 아무튼 저 보면은 이제 이런 블록에다가 저희 쪽 알론 중에서는 이제 색깔 중에 브릭이라는 컬러도 있어요. 빨간색 벽돌 컬러인데 이런 것들을 바닥에 이제 블럭 위에다가 덮어주면서 다 말리고, 그다음에 이제 그 촉진제 있죠. 뿌린 다음에 또 말리고 하면서 오래된 느낌을 낼 수도 있죠. 이런 것들을 Falin 발 아래 깔아주고 뒤에다 깔아주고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느낌이 있는 베이스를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베이스를 어떻게 만들지 기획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말이 좀 많았지만 보통 Falin, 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는 이 용파린을 구매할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저는 구매할 겁니다. 왜냐면 그래도 잘 나올 거니까.
그래도 준수하게 나올 거라 믿고 있어요. 그도 그렇게 굿스마일 컴퍼니니까요. 이번에도 믿어봅니다. 자, 그리고 사실 제가 이 얘기를 왜 갖고 왔냐, 원래는 나는 항상 베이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오늘도 이 용팔린 딱 보면서 와, 나 베이스 만들고 싶어 라는 느낌이 왔어요. 용팔린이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겠지만은, 이거 지금 제가 옛날에 만들었던 파워드라몬 바닥이죠. 이런 식으로 뭔가 막 깨져 보이는 거 만들 수 있겠지만은, 진짜 좋은 개념이 뭐냐면, 진짜 좋은 방식이 뭐냐면 이거거든요. 지금 아까 만드신 리림님의 피규어입니다. 이 피규어의 풀 버전이에요. 베이스 보이시죠? 베이스에다가 페그오의 멜트 릴리트 6주년 일러스트레이션 그림을 그대로 만들어낸 피규어를 도색하신 거거든요. 의뢰받으셔가지고 보세요. 원래 원작 작가가 만들고 싶어하는 모습을 최대한 담았습니다. 근데 이것만으로도 달라 보이죠. 그러니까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작중 캐릭터가 처한 상황이나 주변 환경 등을 어울리게 만들어낸다면은 지금 띄어져 있는 사진들처럼 피규어의 완성도가 품고 있는 퀄리티, 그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딱 사진만 봐도 와, 이건 좀 잘했다, 개쩐다, 그냥 이거 돈 받고 하는 거거든요. 엄청나게 공들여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보통 손님이 이걸 왜 무례하겠어요? 그 있는 그대로의 피규어를 그림에서 보이던 그 피규어 그 느낌을 갖고 싶은 거잖아요. 피규어로. 그림에서 보이던 그 캐릭터의 느낌을 피규어로 갖고 싶은 마음이 강하다 보니까 이런 걸 갖고 오면은 이런 식으로 아예 베이스까지 깔끔하게 만들어 보내주는 거예요. 피규어의 가치가 몇 단계 상승하는 거죠. 늘 리리님 작업하는 거 보면서 느끼지만 베이스까지가 진짜 완성이다. 진짜 저렇게 만들 수 있게 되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 거 맞겠지? 요즘 아무것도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아무튼 마지막으로 이제 요걸 좀 말씀드려 볼게요. 마지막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알론 올리브 그린에 대해서 오늘 사실은 이걸 보여주는 게 목적이었단 말이에요. 알론 올리브 그린 보여주는 게. 근데 이제 워낙 베이스가 잘 됐다 보니까 이 베이스를 보면서 와, 베이스 쩔어 그러면서 알론 올리브 그린 썼다고요? 아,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서 갖고 왔죠. 여러분, 요 알론 올리브 그린 요것만 있으면은 저렇게 예쁜 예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어렵지 않잖아요. 그냥 사이에 넣고 톡톡톡톡톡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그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작업도 할 수 있는 거죠. 알론 올리브 그린이 궁금하신 분들은 요 아래다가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를 넣어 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와서 확인해 보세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